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연산교차로 초대형 사무실 임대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연산교차로에서 일 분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초대형 오피스를 찾기 쉽지 않은데요. 본 물건은 한 개의 층의 넓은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에게 적합한 물건입니다. 한 개 층 전용으로 사백칠십오 평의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약 일 개월 후 입주가 가능하고 보증금 삼억에 월차임 이천만 원입니다. 행정구역상 연제구 연산동이고 전용 면적 천오백칠십이 제곱미터 일반 상업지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임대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보증금 삼억에 월차임 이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 위주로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매일 소개되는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지역이나 금액대의 물건이 소개되었을 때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